없죠? 없냐? 없고, 왜 없고? 없죠. 또 없어. 오늘 내가 할 거는 이나즈마 탐방기입니다. 사실상 눈동자를 다 먹었다는 거는 이나즈마를 다 탐방했다는 의미가 되니까 제로부터 시작하는 눈동자 탐방 세계. 애초에 근처를 지나가면은 알림이 뜨겠죠? 아, 여기 다 왔던 덴데, 다 아는 덴데, 다 분명히 먹었던 덴데. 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유리수나리 같은 식물은
엔간한 기믹은 진짜 다 깼어. 안 깬 기믹이 없어, 이나즈마도. 이걸 내가 초장부터 뒤져야 된다는 사실이 너무 끔찍해서 마음에 안 들어. 네, 아주 재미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 또 유튜브 한답시고 편집법을 지금 배우려 하거든요. 그럼 그걸로 어떻게든 살려보겠다는 마인드로.
질풍존술.
여기 폭포 없죠?
반석도 먼지로 돌아가기 마련이지.
아, 이게 스타미나가 없으면 강공 그게 안 되는구나. 원신 8개월 했는데 이제 알았네, 씨. 뭐야! 아니 그게 어떻게 교체를 하자마자 딱. 야, 이건 아니지. 이거 어디야? 어디야, 여기? 하, 씨. 참고로 아까 한낮에 대낮에 한번 하나 또 찾아가지고 지금 이제 3개 남았습니다. 3개. 정확히는 3개. 시간은 금이다. 빨리 찾자 좀. 응. 뭐야 방금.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폭포. 그래, 여기 있냐? 뭐 수행하고 있는 무사 한 명밖에 없. I believe I can soar. 여러분, 지금 저는 호재를 찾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
아, 좀 가, 좀.
불태워주마.
좀 가. 나 지금 너희 상대해줄 기분 아니야. 제발 가. 왜 없고, 왜 없고, 너무 화가 나고. 시들. 오케이. 없죠.
이번엔 액수가 크군.
진짜 액수 큰 게 뭔지 알려줘? 누구든지 상관없으니 이리 와서 신의 눈동자를 바치는 사람한테 내 전재산을 다 주마. 200만 모라. 어때? 딜? 여기 삥 둘러봤는데 없다. 둘러봤는데 없다고! 아, 제발. 다 먹었을 거야. 다 먹었어야만 해. 여길 더 이상 돌고 싶지 않으니까.
츠루미섬은 다 찾았어요.
푸르미 섬이요? 푸르미 섬은 근데 그때 한번 뒤져봤어가지고. 뭐야? 뭐야? 이거 너,
점프 뛰었다가 바로.
점프 뛰었다 바로? 이거 어떻게 먹어? 잠깐만.
아니요, 날다가.
뭐야? 야, 됐다. 뭐야?
우연히 얻은 물건도 나름 운치가 있지.
뭐임? 야, 의지간한 건 다 뒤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더 이상 뒤지고 싶지가 않아. 야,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방금 이렇게 연타를 해줬는데 여기 위쪽에 하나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만약 번개의 신 다 찾고 한 개를 못 찾겠다. 그럼 여기 가봐라. 미니맵에도 안 뜨는 신의 눈. 근데 왜 안 뜸? 난? 난 이걸 먹었다는 거야? 왜 난 이걸 먹은 거야? 너무 불쾌해. 억울해서 할 말이 없다? 여기도 먹었어? 나 진짜 대단하다. 오픈 월드 이 게임 제대로 즐겼구나. 하, 아무데도 없어. 목이 다 아프네. 목이 다 아파. 아, 왜. 제발 이런 데 하나쯤 있어줘. 나 좀 화가 날 것 같아, 살짝. 아, 염병씨. 니네는 벌이다. 내 화풀이 대상이 돼줘야겠어.
이걸로 운명은
아니, 움직이는구나.
요괴처럼 흩날려라. 방해하지 마세요.
그렇지?
즐거.
어? 뭐야? 응? 여기 어디냐? 헐, 헐, 헐. 아, 드디어 하나 먹었다, 씨. 아, 1시간 10여 분 만에 드디어 탄피 하나 찾았습니다. 아, 미치겠다. 이게 맞아?
소화기는 것만으로.
아니, 정확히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10레벨이고 전체 다 찾으려면 2개 남았거든요. 진짜 어처구니 없는 데서 안 먹은 거는 좀 화가 좀 심하게 나겠는데? 진짜 이래서 언제 다 찾냐 진짜. 자, 이제 갑니다. 어디로 갔느냐? 야, 와타츠미.
A few moments later. Tomorrow. 2,000 years later.
왜 없죠? 세이라의 섬인가? 이러고도 해서 없으면은 그냥 제가 알아서 하나. 세이라의 섬에 있을 법한 마지막 장소 한번 뒤져보고. 여기 지하 있다. 아, 여기구나. 에이씨, 기대했더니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했어. 에라이. 예전에 맛있게 먹었는데. 오! 오! 안 돼! 잠깐만! 아, 그. 에이씨. 와, 저게 저렇게까지 올라가? 아, 아, 아. 아, 씨. 뭐임? 빠려. 그렇지. 뭘 더 바래. 나머지 하나는 내가 뭐 여기 뒤져보다가 찾아도 되고. 나중에 저 하나씩 남은 눈동자들로 이제 뭔가 해야 되는 퀘스트 같은 게 나오면 그때쯤이면 내가 여기 이나즈마 평판도 충분히 되어 있을 거고. 우와. 나 눈물이 살짝 나올라네.
이
감격했다기보다 좀 어이가 없었어. 자, 밤실도 열러 갑시다. 아, 드디어.
<laughs> 온 황녀의 축성의 이름을 크게 외치거라.
맛있어.
날 못 잡을걸.
<gasps> 말렙이다. 벚나무도 말렙이다. 벚나무 말렙. 아, 업적 3개나 달성. 야, 사 여기 있어.
게으름 피우고 있는 건 아니겠지?